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돼지띠, 토끼띠, 양띠 여러분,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숨을 죽이십시오. 만약 이 경고를 무시하고 2026년 병오년을 맞이하신다면 여러분이 지난 몇 년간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이 신기루처럼 사라지고 건강마저 잃어 바닥을 치는 끔찍한 악몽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들삼재가 아닙니다. 진짜 승부는 바로 삼재가 집안에 따리를 틀고 눌러앉는다는 2026년 눌삼재에 결정됩니다. 남들은 삼재라고 하면 그저 재수가 좀 없는 애라고 가볍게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눌삼재는 사람의 진을 빼놓고 뼈를 깎는 고통을 줄 수도 있고 반대로 평생 만져보지 못한 거금을 안겨주는 복삼재가 될 수도 있는 운명의 갈림길입니다. 도대체 2026년 붉은 말의 해에 무슨 일이 벌어지기에 제가 이토록 목에 핏대를 세우며 경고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귀를 활짝 열고 단 한마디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2026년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꿔놓을 유일한 동아줄이 될 것입니다. 지난 2025년 을사년 푸른 뱀의 기운 속에서 우리 돼지띠, 토끼띠, 양띠 여러분은 참으로 고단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들삼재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예고도 없이 문을 박차고 들어와 집안을 휘저어 놓으니 몸은 아프고 믿었던 사람은 등을 돌리고 나가는 돈을 막으려다 보니 가슴에 멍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눈물을 닦으십시오. 다가오는 2026년은 병오년이라 하여 하늘과 땅이 모두 불타오르는 형국입니다. 이 강력한 불의 기운이 묵은 삼재와 만났을 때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운의 흐름을 모르는 사람은 이 불 속에 뛰어들어 재가 되어버리지만 운을 아는 사람은 이 불을 이용해 쇠를 녹여 황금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여러분을 반드시 황금을 쥐는 주인공으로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먼저 2026년 눌삼재의 가장 큰 특징을 아셔야 합니다. 눌삼재는 말 그대로 나쁜 기운이 나가지 않고 머무른다는 뜻입니다. 묵은 기운이 정체되면 썩기 마련이고 물이 고이면 벌레가 꼬이는 법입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유독 묵혀뒀던 문제들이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덮어두었던 빚 문제가 불거지거나 괜찮은 줄 알았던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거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과의 관계가 한순간에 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불은 태워 없애는 성질도 있습니다. 이 눌삼재의 시기에 여러분이 액운을 불태워버리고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비법을 띠별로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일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돼지띠 여러분입니다. 돼지띠는 차가운 겨울의 물과 같은 기운을 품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2026년은 용광로처럼 뜨거운 불의 해입니다. 물과 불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수화상극의 형국입니다. 이는 마치 끓는 물 속의 개구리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따뜻해서 좋은 줄 알지만 서서히 물이 끓어오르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돼지띠 여러분에게 2026년은 이동수와 변동수가 요동을 칠 것입니다. 직장에서 갑자기 부서 이동 발령이 나거나 살던 집을 비워줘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홧김에 사표를 던지거나 남의 말만 듣고 덜컥 사업을 벌였다가는 끓는 물이 증발하듯 여러분의 통장이 텅 비어버릴 수 있습니다. 2026년 돼지띠의 핵심은 인내입니다. 뜨거운 불 위에서 뚜껑을 닫고 압력을 견뎌내면 밥이 맛있게 지어지듯 꾹 참고 자리를 지키면 하반기에는 승진이나 문서 취득과 같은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욱하는 성질만 죽이면 재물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다음은 토끼띠 여러분입니다. 토끼띠는 싱그러운 봄의 나무와 같은 기운입니다. 나무는 불을 만나면 자신을 태워 불꽃을 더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2026년 눌삼재에 토끼띠 여러분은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 성과를 내려고 할 것입니다. 능력을 인정받고 화려하게 주목받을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나무가 다 타버리면 남는 것은 재뿐입니다. 2026년의 토끼띠 여러분은 번아웃, 즉 기력이 완전히 소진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좋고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병원비로 다 나가버리면 무슨 소용입니까? 특히 심장이나 혈관계통, 그리고 화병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지 마십시오. 적당히 거절하고 적당히 쉬어가는 것이 2026년에는 돈을 버는 길입니다. 건강만 지키면 재물은 산더미처럼 쌓일 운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양띠 여러분입니다. 양띠는 뜨겁고 메마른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건조한 땅에 2026년에 강력한 불기운이 더해지니 땅이 쩍쩍 갈라질 위기입니다. 눌삼재인 2026년의 양띠 여러분은 고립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내 고집과 아집이 강해져 주변 사람들과 벽을 쌓게 되고 결국 도와주는 이 하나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나 연인 사이에서도 사소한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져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2026년 양띠 여러분의 개운법은 바로 물을 찾는 것입니다. 융통성을 발휘하고 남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가 바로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는 격입니다. 자존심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귀인이 제 발로 찾아와 돈다발을 안겨줄 것입니다. 특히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 사람과의 관계만 잘 풀면 부동산이나 계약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무시무시한 눌삼재의 액운을 막아내고 내 운명을 대박으로 뒤집을 수 있는 실전 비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에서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이니 지금 메모할 준비하십시오. 이 비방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첫 번째 비방은 바로 색깔의 힘을 빌리는 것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불의 해입니다. 불이 너무 강하면 우리 돼지, 토끼, 양띠들은 힘들어집니다. 이 불을 제압하고 균형을 맞춰주는 색이 바로 흰색과 검은색입니다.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입는 속옷, 양말, 잠옷을 흰색이나 검은색 계열로 바꾸십시오. 특히 중요한 계약을 하러 가거나 껄끄러운 사람을 만나야 할 때는 반드시 흰색 속옷을 입으십시오. 흰색은 금의 기운으로 강한 불기운을 설기시켜 여러분을 보호하는 방패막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반대로 2026년에는 붉은색 옷이나 소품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두 번째 비방은 잠자리 머리 방향입니다. 사람은 잠을 잘 때 우주의 기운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2026년에는 남쪽이 불의 기운이 가장 펄펄 끓는 방향입니다. 눌삼재에 해당하는 분들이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밤새 가위에 눌리거나 자고 일어나도 몸이 천근만근 무거울 것입니다. 두통과 불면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당장 오늘 밤부터 머리를 북쪽이나 서쪽으로 두고 주무십시오. 북쪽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요, 서쪽은 서늘한 금의 기운이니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를 식혀주고 막혀있던 재물운의 혈을 뚫어주는 생명의 방향입니다. 세 번째 비방은 소금단지입니다. 이것은 제가 정말 아끼는 비책입니다. 예로부터 소금은 부정과 액운을 씻어내는 최고의 정화제입니다. 깨끗한 흰색 도자기 그릇이나 투명한 유리병에 굵은 천일염을 가득 담으십시오. 그리고 이 소금단지를 현관 입구 안쪽, 보이지 않는 신발장 구석이나 침실의 어두운 구석에 두십시오. 소금은 집안 구석구석에 눌러앉아 있는 삼재의 묵은 기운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입니다. 이 소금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새 것으로 갈아주시되 묵은 소금은 절대 아깝다고 요리에 쓰시면 안 됩니다. 화장실 변기에 넣고 물을 내려주시거나 싱크대에 물을 틀어 흘려보내십시오. 나쁜 기운을 물에 씻겨보내는 의식입니다. 이것만 꾸준히 하셔도 집안 공기가 상쾌해지고 꽉 막혔던 돈줄이 풀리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 여러분. 삼재라고 해서 두려워만 하고 숨어만 있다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는 말이 있듯이 다가오는 2026년 눌삼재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제가 일러드린 비방대로 준비하신다면 위기는 곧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보고 살길을 찾는 정성이 있는데 어찌 부처님, 신령님께서 외면하시겠습니까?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복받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디 2026년에는 액운은 물러가고 재물과 행복만이 집안 가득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으로 남겨주시고 하늘의 복이 보살님 걸음마다 머무르길 기도드립니다.